비행기가 연착돼서 공항에서 한 세 시간 반 정도 있어야 돼요. 마지막 한식이라고 하려 했는데 한식이 없어. 잘 거 다 자고 볼 거 다 봤는데 아직도 두 시간 반 정도 남았어요. 그냥 빵치즈 햄이 단데 맛있어요. 아, 오 층은 너무 낮아. 엘리베이터도 없어. 일단 숙소를 오긴 왔는데 좁아요, 엄청. 아기자기하게 있을 건 다 있는데 좁다는 거. 근데 밖에 view가 꽤 괜찮아요. 짜잔. 맛있네. 오늘은 카메라 안 켤라 했는데 어, 가지튀김이, 아, 가지볶음이 너무 맛있어요. 나 오 년 만에 봐. 차오차오 뭐 그런 거지. 어, 귀여워. 어, 여기서 이러고 계셔. 와, 여기 진짜 핫하다. 첫 번째 포토존 노트르담. 그냥 골목 골목이 다 감성이다. 와, 씨.
C'est l'origine des, euh, des collègues.
음.
Oui, mais le problème, c'est que même si euh, Julien, je l'aime bien, Julien d'amitié, entre parenthèses, ça reste, ça reste collègue.
아, 근데 엄청 짠 거 말고는 먹을만해. 근데 엄청 짜네.
Moi, quand je suis parti des boîtes où je suis parti, on m'a fait
밀푀유랑 이건 <laughs> 경상도 남자의 밀푀유 먹는 법.
Donc, il a envie.
그냥 가는 족족 포토존이야. 와, 그냥 이게 다 감성이네. 유럽 감성. 저 비둘기 뭐야? 마치 여기 주인이냐. 오.
오늘 제가 지갑을 깜빡하고 안 가져와서 괜히 견물생심일 것 같아서 오늘은 안 들어가려 합니다. 진짜 멋있다. 오 년 만에 다시 만난 에펠탑. 와, 다 갖고 싶다. 와, 퀄리티 봐봐. 에피타이저. 연어랑 리조또 파스타입니다. 맛있다. 어? 맛있는데? 와, 뒤져. 와, 진짜 경이롭다. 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숙소 안이 다 이쁘네. 확실히 숙소가 비싸서 그런지 여긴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반짝이는 에펠탑 view가 보이네. 와, 와, Let's party.
미친. 산당이 먹어. 와, 이거 엄청 고급진 맛이네. 티구나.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어, 맛있겠다 이거. 유명하다니까 먹어보자까지는 아닌 것 같아.
일본 라면집보다 맛있다는데 뭐 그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했는데 그래도 맛있다.
오늘의 숙소. 여기는 피아노가 있어. 어, 진짜 넓다 여기 근데. 와, 역시나 에펠 view. 어, 주방도 있고 침실까지. 짠. 여기도 에펠 view인가? 여긴 아니네. 어, 이 층 침실. 여긴데 여기도 에펠은 안 보이네. 에펠은 일 층이랑 옥상만 보이네. 어, 근데 여기 진짜 넓다. 삼 층. 와, 씨, 지렸다 진짜. 여기서 저녁에 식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여기서 에펠탑도 보이고 앵발리드도 보이고 어, 몽파르나스 타워도 보입니다. Paris, love is Paris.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괜히 파리바게트가 아니네. 와. 와.
가운데 피라미드는 줄이 진짜 긴데 여기 사이드로 들어오니까 한 삼 분 만에 들어왔어. 하하하 허리케인. Oh my god. 보자요. 와. 오, 모나리자. 모나리자 실물 영상. 이거 살까? 한국보다 한 오십만 원 싸요. 여기서 많이 찍는데.
아하.
파리에서 셀린느 unboxing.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그냥 가운데 셀린느 로고 있고 골지 티입니다. 사이즈는 X, X small 맞나? 제대로 확인해 봐야 돼. 사이즈는 X small. 구백구십 유로라 돼 있잖아요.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백사십오만 원인가? 뭐 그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게 국내에서 사면 백칠십만 원. 한국보다 한 이십만 원 이상 싼 거고 tax refund까지 하면 거의 사십만 원 정도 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짠! 어, 마침 뒤에 에펠 반짝이고 있네. 이 차전. 와, 옥상에서 보니까 진짜 멋있다. 아, 근데 이거 통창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중간에 막힌 게 아쉽네. 애기 코끼리, 엄마 코끼리. 남들 다 엄마 코끼리 올라갈 때 우린 애기 코끼리를 올라가는 중.
와, 진짜 크다. 해리포터 같아. 여기 가보자. 짜자자잔. 벌써 왔을 때부터 계속 말했잖아. 뭔가 나의 그런 과거 전생 같다고. 단체 식당.
Thank you.
갈비랑 리조또.
아, medium. 난 다 그냥 맛있는데.
음.
너 양, 양고기 좋아하지 않냐?
너무 맛있다. 아, 여기서 프로포즈 하는 거 멋있다. 에펠탑 아래서. 어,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응? 아, 진짜 개맛있겠다. 개맛있어. 음.
이미 짐을 좀 풀긴 했는데 오늘의 마지막 숙소. 짠! 화장실도 깔끔하고 식기도 있고 냉장고도 있어요. Welcome drink. 짠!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예쁘다. 근데 여기서 진짜 예쁜 건 짠! 에펠탑. 침실이 분리되어 있는 게 진짜 깔끔하고 좋네. 이렇게. 오늘의 점심. 와, 이거 진짜 맛있겠는데, 근데? 음! 특이해. 맛있어. 음.
어떻게 먹어야 돼?
와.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치킨버거 추가했어요. 저기 있다. 어디 찾았어?
나 너 사랑해.
아, 있다. 저기 있네, 사랑해. 네. 와. 봐도 봐도 멋있네. 와, 그래도 여기가 제일 제대로 에펠탑 보인다. 어제 가이드님이 추천해 주셔서 왔어요. 냄새가 좋아, 엄청.
음.
음.
무슨 맛인가요?
이건 먹으면 맛이야.
뭐라고?
치즈피자. 음. 이유는 모르겠는데 오늘 에펠탑이 꺼져 있어요. 야경 찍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안 가길 잘했네. 파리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한국인들 맛집.
음, 개 맛있어.
개 맛있다고?
음, 음, 꽤 맛있다.
양고기야? 대박인데?
그지?
진짜 한국인 입맛에 딱인데.
그니까 완전 한국인 입맛이야.
왜 사람들이 많이 온다는지 알 것 같아. 그치?
음, 음. 마지막 에펠. 안녕. 잘 있어. 잘 있어. 금방 다시 올게.